신명기 6장 20절에서 25절입니다. 신명기 6장 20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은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돈이라든지 아니면 자아의 실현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통해 삶의 보람을 찾는 등의 어떤 목적을 항상 가지고 살아가요. 그 목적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삶을 실패하거나 아니면 별로 가치 없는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기도 하죠. 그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목적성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기보다는 항상 은혜라는 그 가장 근원적인 선물을 좀 생각하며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심지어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내게 처한 환경 가운데 벌어지는 어떤 일 앞에서도 우리가 은혜라는 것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은혜라는 것을 한번 떠올리고 되새겨 본다면, 글쎄요, 힘들고 괴롭겠지만 그 모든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그것들을 깨닫는다면 결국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힘든 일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함께 힘들어하고 아파하고는 했지만 직접 제가 당한 일은 아니라서 조금 거기에 대한 공감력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저 그냥 제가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게 그 가운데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굉장히 크다라는 사실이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늘 제가 이렇게 서두에 뭔가 던지는 말씀들은 항상 의미가 있죠. 그죠?
신명기 6장으로 넘어와서 계속해서 십계명에 관한 것들을 풀어내고 그 십계명 이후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근본적인 기본이고 베이스다. 그것들을 우리가 알 때에야 비로소 결국 율법의 정신과 이 율법이 우리에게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지에 대한 고찰을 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계속 비슷한 내용의 <clears throat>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비슷한 내용의 반복인 것 같더라도 그 안에서 제가 뽑아내어서 <clears throat> 죄송해요. 아침마다 이렇게 목이 별로 안 좋네요. 그 안에서 뽑아내어서 제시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그것들을 올바로 좀 받아들이면 결국 우리의 삶의 목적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한 보은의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20절의 후일에 지금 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바로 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너희가 그 가나안 땅에 살아갈 때에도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즉 십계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셔서 이 율법을 지킬 때 너희가 뭐 복도 받고 이 복으로 해석한 이 내용도 참으로 좀 어리석은 의역인 것 같은데 좀 이따가 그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뭐냐? 과연 그 본질이 뭐냐? 본질이 뭡니까? 여러분들은 그 본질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뭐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거는 맞죠. 그게 가장 기초적으로 담겨져 있는 본질은 맞는데 그 이면에 모세가 제시하는 참된 본질은 21절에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즉 그 율법에 담겨져 있는 표면적인 의미나 이면적인 의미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의 본질에 대해서 모세는요, 출애굽시키시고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제시를 합니다. 결국은 그들이 어떤 존재였습니까? 21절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으로 살아가던 존재.
바로의 종으로 살다가 그냥 그렇게 죽어버리는 존재들이었고, 그렇게 살다가 죽어버리는 존재라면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참으로 불쌍한 존재들이라는 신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23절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 즉 하나님 나라 안으로 우리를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곳에서 이끌어내셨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증거와 법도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것이고 그 은혜를 드러내는 본질을 너희들이 깨달아야 한다. 그게 너희가 원래는 바로의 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가운데 들어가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놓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창세기 2장 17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구절이고, 이 언약을 지키면 계속해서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이고, 어기게 되면 죽어서 그냥 죽는 거예요. 이 죽음이라는 게 결국 바로 육신의 죽음으로 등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추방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근데 결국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아담과 하와가 그 사탄의 유혹, 즉 뱀의 유혹에 빠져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리고 하나님 나라 가운데서 쫓겨나는, 즉 단절이 되어져 버리는 죽은 상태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으로 있던 상태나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나 똑같다라는 거죠. 즉 우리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그 죄과의 결과로서 그들은 바로의 종으로서 죽어있는 상태에 있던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이 원시복음, 원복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 죽음의 상태에 있는 존재들이 이 여인의 후손의 이런 사단과의 전쟁, 즉 십자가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로 말미암아 너희를 생명의 상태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근데 아직까지도 오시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약속이었고, 이 약속이 뭐 한 4,000년, 5,000년 뒤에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결국 그 전에 있는 자들은 과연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결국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죽어있는 상태에서 생명의 상태로 옮겨지는 것이고, 이것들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애굽 땅에서 바로의 종으로 정말 죽어있는 상태에 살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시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들이시는 그런 어떤 사역들과 모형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모든 증거와 규례와 법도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죽어있는 상태에서 살리시는 것이다. 그럼 첫째로 우리가 율법을 대할 때는 늘 우리의 존재성 자체가 죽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이제는 살아있는 존재고, 이런 살아있는 활력 징후를 띠고 있는 존재로서 율법에 대해서 올바르게 반응할 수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이 먼저 그런 이해가 먼저 선행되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율법의 의미를 제대로 가르쳐서 이 율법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살아가야 되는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모세가 십계명에 대한 메시지를 먼저 선포했지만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 은혜에 대한 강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십계명이 너희들에게 있지만 이것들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 즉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죽은 상태로 변해버렸지만 그들에게 여인의 후손을 약속하셨고 그 여인의 후손을 믿는 믿음으로 아담과 하와를 생명으로 옮기셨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런 소망이 없는 애굽에서 바로의 종으로 노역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던 그들에게 여인의 후손을 가르쳐 주시고, 물론 성경에는 나와 있지는 않죠, 그죠? 하지만 우리가 유추해 볼, 이게 사변적인 조금 접근이 되기는 하겠지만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 이런 어떤 메시아 사상이, 메시아에 대한 대망 사상이 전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증거는 없습니다. 증거는 없기 때문에 믿지 못하겠다? 안 믿어도 됩니다. 근데 분명히 그 메시아 대망에 관련된 사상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구전으로 증거가 되었고, 그것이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일들과 딱 합치되면서 그들에게는 이것이 믿음으로 작용을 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모든 사람들에게 이게 적용이 되는 건 아닙니다. 늘 강조를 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모두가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교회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구원을 받는 게 아닌 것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그들에게 거듭남과 이런 믿음의 선물을 통해서 이것들을 믿게 만드시고 결국 그들에게 이 율법이라는 것은 선하게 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런 은혜의 본질을 말씀하신 이후에 이제 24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여호와께서 두 가지를 명령을 하시는데 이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는 한 가지를 명령하시는 것처럼 번역이 되어져 있어요. 이건 잘못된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뒤에 나와 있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두 가지를 명령하신 거죠. 규례를 지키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명령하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뭐라 그래요? 항상 복을 누리게 한다라고 되어 있지만은 이 복이라는 것도 굉장한 의역입니다. 원어 성경에는 선하다, 하나님을 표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서 좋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단어가 쓰여지거든요. 물론 형태는 다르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뭐예요? 죄가 이 땅 가운데 들어오기 이전에 하나님의 그 창조의 사역이 완성되었을 때 내리신 하나님의 평가. 그렇다면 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여호와를 경외하라 명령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떤 거예요? 너희의 상태가 이런 어떤 바로에게 사로잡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아주 추악하고 악한 상태에서 회복이 된다. 회복이 된 상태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죠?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 아, 너희가 참 보기에 좋다라는 평가를 내리시는 토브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기서는 토바라는 단어를 쓰면서 이 비슷한 의미, 어원이 같기 때문에 의미도 비슷하거나 같은 의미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죄가 있을 때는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들을 보시기에 좋다라고 평가를 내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악한 것들을 미워하시는 분이신데, 그런데 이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은혜의 선물들을 너희가 올바로 깨닫고 거기에서 비롯되는 이 모든 규례를 지키려고 애쓰는 모습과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들이 너희에게 명령을 하셨으니까 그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뭐 이런 예를 들어볼 수 있겠죠. 한 세네 살 된 아이에게 너 앉아서 영어 공부해, 이 영어를 공부 똑바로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고 그런 부모는 정말 악한 부모입니다. 근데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10대가 되고 뭐 15살, 16살 되었을 때 너 이제 앉아서 영어 공부를 해라. 왜 그러냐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아이의 뭐 지능 상태가 어떻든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래서 그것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결과물은 뭐 차하더라도 이제는 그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뭐 영어 공부해라. 그렇다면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너희가 이제는 이 율법을 지킬 수 있고 나를 경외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어. 왜 그러냐면 너희가 바로의 종되었던 상태에서 이제는 나의 백성이 되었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너희는 충분히 이것들을 지킬 수 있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택함받고 거듭나고 믿음 있는 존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 이제 나를 믿고 이제 나의 종이 되었다. 생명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고 나를 경외해라. 그러면 너희의 상태가 어떻게 돼요? 악한 상태에서 좋은 상태가 유지되는, 그렇다고 해서 뭐 완벽함을 추구하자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면 알지만 늘 부족하고 약한 존재이지만 이 여인의 후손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그런 대접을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거죠. 그래서 나의 상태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상태, 의인의 상태, 뒤에 가면 나오는 의로움을 가진 상태가 되고, 그 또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네가 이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규례를 지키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복된, 그러니까 선한 쪽으로 인정을 받는 거야. 너는 이제 여호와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 된 거야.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야. 그리고 또 뭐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할, 여호와께서 지키시는 그 선하신 인도하심 아래에서 계속해서 임마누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게 하신다라는 그런 목적성이 담겨 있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녀들이 물어요. 이 십계명이 뭡니까? 그럼 그 자녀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어 있는 상태, 참으로 악한 상태, 좋지 않은 상태, 그 바로의 종되었던 상태에 있었을 때 우리를 이끌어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이끄셔서 이제는 좋은 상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상태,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는 상태로 우리를 바꾸어 놓으셨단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여호와 보시기에 좋은 상태, 그리고 선한 상태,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와 함께 살아가는 상태로 계속해서 우리는 그런 삶을 받아 누리는 거야. 이것들을 가르치라고 지금 모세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벗어나고 조금만 잘못 이해를 하면요, 큰일이 납니다. 율법주의라는 것이 결국 이런 어떤 은혜에 기반한, 은혜에서 근거한 뭐 율법을 준수하는 행위, 율법을 지키는 행위와 굉장히 닮아 있는데, 근데 율법주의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상태가 아니에요. 감히 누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에 이르려고, 아니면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여호와께 좋은 것들을 얻어내려고 애쓸 수가 있습니까? 율법을 지켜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고 뭔가 하나님께 좋은 것들을 받아내려면요, 야고보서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 완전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과연 여러분들이 그 완전함을 가지고 있을 때야 비로소 하나님께 뭔가 달라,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당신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라는 굉장히 어설픈 소리를 할 수 있는데, 잘 아는 것처럼 누구도 누구도 율법으로 구원 얻을 육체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으로 짓는 죄, 물론 예수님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십계명에도 이 탐심에 관한 이야기, 마음에 관련된 것들을 이미 강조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거룩하고 완전한 율법 앞에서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힘만으로는 절대로 이것들을 이루어 갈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 그 언약, 은혜 언약을 주시고 그 은혜 언약 아래에서 그것들을 믿는 자들에게 이제는 너희가 상태가 바뀌었다, 선하게 되었다, 율법을 지키고 나를 경외해라. 그래서 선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나와 함께 살아가며 나의 통치 가운데 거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살아가라. 이런 명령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나온 25절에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모두 다 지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율법에 대해서 모든 명령은 대상이지만 이 지키는 행위가 완전할 것을 요구하시는 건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이라는 말은 주의하여 지키라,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주의하여 지키라는 말의 의미 안에, 뉘앙스 안에는 네가 깨딱 잘못하면 어길 수도 있고 정신만 차리면 지킬 수도 있는 그런 상태, 선한 상태에 놓여져 있다고. 하지만 완전하진 않다라는 거죠. 그죠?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주의하고 또 주의하여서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애를 쓰고, 그러면 여호와의 명령을 나는 이거 별로야, 아 이거 못하겠어, 이거는 내가 쉬이 지킬 수 있어, 이런 취사 선택을 하라는 게 아니라 모든 명령이 대상이 되고 그 명령에 대해서는 절대 주의하여서 준수할 수 있도록 애를 쓰라는 그런 어떤 말씀이죠. 그죠? 그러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의로움이라는 것은 죄인됨의 그 어떤 악인됨의 정반대의 말이죠. 그죠? 의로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음에 대한 증거물입니다. 그 증거물이 우리에게 의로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의로움은 결국 25절 앞부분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대상으로 하여 삼가 지키는, 주의하여 지키려고 애를 쓰는 삶의 모습. 그 삶의 모습은 우리가 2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선한 상태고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우리, 그리고 과거에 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면서 여호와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근데 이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은 결국 20절과 23절에 나와 있는 이 법, 규례와 증거와 법도의 본질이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야 비로소 가능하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죠. 여호와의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그 은혜, 바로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놓으신 은혜, 그리고 죽음의 상태에서 생명의 상태로 이끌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약속의 땅, 생명의 땅으로 이끌어 들이시는 은혜다. 근데 이것들을 너희가 알면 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너희의 상태가 뒷부분에 나와 있는 항상 복을 누리게 하려는 그 의역이 아니라 이제는 악한 상태가 아니라 선한 상태가 되었고, 또 24절 말미 부분에 있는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여호와의 통치 아래 머물게 하셨다라는 그런 어떤 원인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25절에 결론적으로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이 대상이 되고 그것들을 어길 수도 있고 지킬 수도 있지만 너희가 주의하여서 최대한 지킬 수 있도록 <clears throat> 애를 써라. 그렇게 애를 쓰는 것이 너희의 의로움이고 그 의로움이 너에게 있어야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물이 될 수 있다라는, 그것을 지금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보시면, 제가 죄송해요. 노안이 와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1장 30절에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 사도 바울의 입으로 증명이 되는 말씀이고, 여기에서 나오는 의로움이라는 게 지금 우리에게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증거물이다. 그 증거물로 또 거꾸로 올라가면 우리의 선한 상태, 여호와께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상태, 그래서 율법을 지키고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고, 그 율법의 본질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다. 이것을 모세가 지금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은혜라는 단어를 제가 강조하고 이 은혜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여러분들은 그것을 알기를 원하는 게 제 마음인데, 이 은혜를 알 때야만 비로소 이 율법을 지킬 수가 있고 율법을 지키면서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고, 그러면 아, 내가 이제는 참으로 선한 존재, 여호와 보시기에 좋은 상태가 되었구나. 그리고 지금 여호와의 통치 아래, 그 통치라는 게 성령 하나님을 통해 지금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모양새로 드러나는데, 그렇게 있을 때 비로소 모든 하나님의 명령이 나에게는 지킬 대상이 되고 정말 주의하여서 지켜나갈 때 그게 내 구원의 근거로서 의로움으로 작용을 하는구나.
뭐 그냥 교회를 다니고 그냥 성경을 많이 읽고 착하게 산다고 의로움의 증거가 되는 게 아니라 은혜를 깨닫고 나의 상태에서 내가 비록 부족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구원받았음을 깨달아서 그분의 공로에 의지하여서 나의 삶을 바꾸어 나가는 것, 바꾸어 나가야만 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럴 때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는 의로움의 증거고 그것의 가장 본질은 하나님의 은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아무런 가치 없는 존재인 나에게 여인의 후손을 보내시겠다는 약속을 믿게 하심으로 나를 생명의 대상, 좋은 상태로 바꿔놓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본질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으로 세상이 급박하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뭐 좋은 일일 때는 우리가 은혜를 생각할 수도 있지만 특별히 나쁜 일을 우리가 당했을 때는 은혜를 잊어버리기 일상인데, 그게 아니라 어떤 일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찾는 그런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라면 오늘 제가 드린 이 말씀처럼 그 율법의 본질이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얼마나 선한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상태가 되었는가, 그것만을 여러분들이 깨닫는다면 율법을 지켜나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켜나가심으로 정말 내 속에 의로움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의로움이라는 것은 결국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게 주신 것이고, 그래서 이 의로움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셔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모든 곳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귀한 축복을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